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RocketPunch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핫한 body죠. 소니의 α7C2 실제 사용 후기 영상인데요. 제 채널을 요즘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채널 요즘 모토가 실제 스펙 리뷰 이런 것들보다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점이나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사실 요즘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 게 α7M4를 사야 하나요? 아니면 새로 나온 α7C2를 사야 하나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α7C2와 M4 가격 차이가 사실 많이 나지가 않아요, 실제로 구매를 할 때. 근데 사실 엄밀히 따지면 α7M4가 좀 더 상급 body죠. 오늘 제 주관적인, 완전히 주관적인 관점에서 어떤 분들에게는 M4를 추천하고 어떤 분들에게는 C2를 추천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런 컨텐츠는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한 거예요. RocketPunch가 이거 사라 했어 <laughs> 이렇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그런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α7C2를 처음 딱 받아서 바로 스냅 사진과 영상을 촬영을 해봤는데요. 그 영상부터 한번 보고 오실까요?
Stay till the morning, tell me you want it. You know I go on and on, 'cause you're too important. I'm honest, too honest. No, if you touch me, I'm gone. Just say the word and I'll give you all I can. Don't while I gave you all my life. Stay till the sunrise, when it's only us. Oh, let's be for real. Now you're scared to fall in love, but I want you still. I could put in all the work, I'll keep you from hurting. Baby, I'll always be here, even in 100 years. I want you still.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laughs> 사실 M4랑 이 α7C2가 영상 퀄리티적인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센서가 똑같기 때문에 만에 하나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구분하기 힘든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뭐가 다른지 말씀을 드리면서 저의 또 경험을 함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α7M4가 초점 이 감도 범위는 더 넓어요. EV-4부터 EV20까지 여가지고 저조도에서 초점을 조금 더 잘 잡는 스펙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전혀 느낄 수가 없었어요. 저는 그냥 비슷하게 잘 잡는다, 뭐 어두운 곳에서도 딱히 놓치는 거 없이 AF를 잘 잡더라고요. 밤거리 정도에서는 두 개 큰 차이 없이 잘 잡으니까 요게 사실 큰 뭐 차이가 나진 않겠지만 아마 막 극한의 어둠까지 가면은 차이가 날 텐데, 그럴 거면은 사실 알파 7 S3나 fx3 같은 아예 저조도용 바디를 쓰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그래서 저는 뭐 이 부분에서는 별 차이를 느낄 수가 없었고요. 두 바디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손떨방입니다. 알파 7 M4가 5.5 stop이었는데 이 알파 7 C2는 7stop까지 지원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알파 7 C2가 손떨방 쪽에서는 훨씬 유리합니다. 사실 뭐 뒤에 이제 이런저런 차이점들을 나열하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알파 7 C2와 알파 7 M4의 가장 큰 이 차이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손떨방. 5.5 stop에서 7stop이 늘어난 거는 체감이 될 정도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유저분들이 사용을 하실 때 가장 많이 체감이 되는 게 손떨방일 텐데 이 부분이 가장 큰 개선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일반적인 사용 면에서는 손떨방이 워낙 중요하니까 일반 유저분들이라면은 그리고 뭐 들고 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handheld로 많이 하신다면은 알파 7 C2 쪽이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초점 쪽을 살펴보면은 이 알파 7 C2에 AI 기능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피사체들이 많아졌는데 아시다시피 소니는 워낙 오토포커스가 좋기 때문에 알파 7 M4로도 부족한 걸 전혀 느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알파 7 C2를 제가 실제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는 뭐 딱히 좋아진 걸 느낄 수가 없었다. 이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원래 M4도 워낙 좋았기 때문에 실사용에서는 큰 차이를 못 느꼈다. 그래서 뭐 오토포커스 때문이라면 두 바디 어떤 걸 구매하셔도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제 사진 쪽에서 급이 조금 나눠져 있는데 사실 아시다시피 저는 영상쟁이고 사진은 약간 취미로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laughs> 먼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저는 차이를 전혀 느낄 수가 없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꽤 차이가 나더라고요. 셔터 스피드가 알파 7 C2가 4000분의 1까지 지원을 하는데 알파 7 M4는 8000분의 1까지 지원을 합니다. 뭐 예전이었으면은 이게 엄청 큰 차이였겠지만 아시다시피 요즘에는 전자 셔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자 셔터는 이 알파 7 C2도 8000분의 1까지 지원을 해서 사실상 부족한 걸 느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요즘 뭐 워낙 젤로 현상도 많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전자 셔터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스포츠 사진 찍으시는 분들, 뭐 빨리 날아가는 새라던가 아니면 자동차 경주, 그리고 스포츠 막 엄청 빠르게 달리는 스포츠 같은 것들을 촬영하시는 분이라면 이 전자식 셔터로 8000분의 1을 촬영하면 약간의 젤로를 느낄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모델 촬영을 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셀링 포인트가 아닙니다만 말씀드렸다시피 빠른 피사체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M4 쪽이 더 유리한 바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각자에 맞는 걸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플래시 동조 속도에 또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M4가 250분의 1초로 다 가능한데 비해서 알파 7C2는 160분의 1초로 너프가 돼 있어요. 그래서 M4 쪽이 스튜디오 촬영에는 더 유리합니다. 사실 또 큰 차이 중에 하나는 뷰파인더잖아요. M4는 아시다시피 위쪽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알파 7C2는 여기 보시다시피 안쪽에 들어가 있는 느낌으로 조그만하게 있죠. 물론 이제 뷰파인더가 워낙 조그만하기 때문에 성능적으로는 알파 7M4 쪽 뷰파인더가 훨씬 좋습니다만, 나중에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기 작게 딱 필요한 만큼만 붙어 있어서 뷰파인더가 메인이 아니고 가끔씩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알파 7C2 쪽이 더 유리할 수도 있고요. M4는 메모리 슬롯이 두 개가 있었는데 이 알파 7C2는 메모리 슬롯이 하나밖에 없고 CF Express Type A 카드는 M4는 지원을 하는데 반해서 C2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HDMI 단자가 알파 7 M4는 full HDMI 단자였는데 알파 7 C2는 마이크로 HDMI 단자로 조금 너프가 되었고요. 자, 스펙으로 알아본 차이는 요 정도인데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본 견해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사진 쪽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취미 수준으로 하시는 분들, 라이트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뭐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니면서 가족들이랑 같이 사진 찍어주고, 그리고 연인 찍어주고, 뭐 스냅 사진 찍고, 뭐 아기까지는 알파 7 C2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오히려 이 손떨방이 더 좋아졌기 때문에 무조건 알파 7 C2를 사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취미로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가끔 스튜디오 가서 촬영을 하시고 플래시 동조해서 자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은 M4 쪽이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고요. 직업으로 사진을 하는데 카메라를 사려고 한다 하면은 M4 쪽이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일단 8000분의 1이라는 것도 그렇고, 이제 스튜디오에서 언제 또 촬영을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업이라면은 M4 쪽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뭐 업을 하시는 분 중에서도 야외에서 스냅을 많이 촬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알파 7 C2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에 관련돼서는 단 1의 차이도 <laughs> 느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저처럼 뭐 영상이 메인이고 사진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알파 7 C2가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쪽을 한번 말씀드려 보자면, 일단 제일 크게 느꼈던 거는 가볍고 작다예요. 사실 M4랑은 140g 차이인데 이게 스마트폰 하나의 무게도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렌즈를 끼고 장시간 동안 들고 다니다 보면은 분명히 체감이 될 정도의 무게입니다. 저는 일단 거기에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제 아시다시피 저는 워낙에 많은 바디들을 가지고 있고 훨씬 무거운 바디들도 많이 가지고 다닙니다만, 제가 애초에 이걸 구입한 목적 자체가 작고 가벼운 sub body 용도였거든요. 작아서 그립감이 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보시면 이제 배터리 그립이 꽤 튀어나와 있어서 그립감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저는 작은데도 불구하고 그립도 괜찮고 해서 정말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영상하는 사람들은 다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텐데, 뷰파인더라는 게 없으면 조금 아쉬워요. 가끔 이제 너무 밝은 날 소니 LCD 시인성이 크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한 번씩 이 뷰파인더로 확인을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FX3는 뷰파인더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울 때가 있는데, 그렇다고 또 이렇게 크게 달려있자니 짐벌 세팅을 할 때 그 뷰파인더가 자꾸 뒤에 걸리는 케이스가 많아요. 이 알파 7C2의 뷰파인더가 영상하는 사람들한테는 딱 좋은 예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디의 모양을 해치지 않는 딱 좋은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네모나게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짐벌에 얹을 때도 밸런스 잡기가 좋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배터리도 알파 7M4와 알파 7C2는 같은 걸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 시간에 대해서는 뭐 별다른 차이점을 느낄 수가 없었고요. 4K 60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M4도 C2도 둘 다 이제 1.5 crop이 되잖아요. 그걸 감안하고 사용을 했을 때 발열이나 이런 것도 딱히 제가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성능적인 면에서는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커스텀 키 같은 경우에는 M4보다 C2가 한 2개 정도 모자란데, 줄어든 무게와 부피를 생각하면 그 정도는 감수하고도 남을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일단 필요한 것들은 다 있어요. 이 앞쪽에 조리개 휠이라던가 뒤쪽에 셔터 스피드 휠, 그리고 이쪽에 ISO를 바꿀 수 있는 휠, 이렇게 세 개는 다 있는데다가 커스텀 키도 여기 쓰레기통 버튼까지 하면은 두 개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 그게 큰 뭐 차이를 주진 않는다. 자, 정리해 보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sub body로 샀어요. main body가 이미 있기 때문에 가볍고 작게 들고 다니면서 성능은 떨어지지 않고 좋은 그런 body를 원했는데 422 10비트도 지원을 하고 사진도 소프트 스킨이라던가 크리에이티브 룩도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body였고요. 만약 사진이나 영상을 직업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알파 7 M4와 알파 7 C2 중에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은 저는 M4를 사는 걸 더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커스텀 키도 있고 뷰파인더도 크고 해서 실제적으로 극한의 상황에 갔을 때는 M4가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저처럼 sub body로 자꾸 가볍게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라이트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가족들 찍고 연인 찍고 뭐 스냅 찍고 하는 용도라면은 알파 7 C2가 하위 기종임에도 불구하고 손떨방 좋아진 쪽이 훨씬 더 체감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라이트하게 쓰시는 분들이나 sub body로 쓰시는 분들은 알파 7 C2 쪽이 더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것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뭐 다른 분들의 의견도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body를 쓰고 계신지, 그리고 만족하고 계신지, 왜 그 선택을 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 영상을 보면서 두 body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알파 7 C2 세팅 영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또 관련돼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로바 뿅!